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오십구 호 제삼 면 기사입니다. 이한국 경기도의원, 경기관광공사 장애인 위한 관광사업 확대에 힘써야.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이한국, 국민의힘, 파주사 의원은 십 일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상임위 회의실에서 열린 경기관광공사, 한국도자재단 행정사무감사에서 장애인 및 소외계층을 위한 관광활동 지원사업 확대에 힘써달라고 당부했다. 이 의원은 경기관광공사의 장애인 및 소외계층 관광활동 지원 실적을 보면 이천이십일 번지년에는 두 개 사업 쉰네 명, 이천이십이 년에는 여섯 개 사업 삼백십칠 명이라 말하며 경기도에 거주하는 장애인 및 소외계층 규모와 대비해서 지나치게 관련 사업이 부족하다고 강하게 질타했다. 이어 이 의원은 경기관광공사 유대열 경영본부장에게 권역별, 생활권별 장애인 및 소외계층에 대한 관광복지 차원의 사업 확대가 필요하다고 당부했다. 또한 이 의원은 무장애 관광 코스 개발 및 시범투어 운영 사업은 단순 체험과 같이 단발성 사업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의 평가를 통해 실질적인 개선 방안을 도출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다. 마지막으로 이 의원은 디엠지나 캠프그리브스 이외 지역 관광자원도 연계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개발하고 특히 장애인 및 소외계층 관광활동 지원 사업이 관광복지 차원에서 사업이 확대될 수 있도록 만전을 기하여 주시기 바란다고 말하며 발언을 마쳤다. 이영주 경기도의원, 저상버스 의무화 맞는 교통약자 이용환경 개선 시급. 경기도의회 건설교통위원회 이영주 도의원, 국민의힘, 양주 일, 은구 일, 수, 경기도 교통국에 대한 이천이십이 년 행정사무감사에서 교통약자법 개정에 따라 내년부터 저상버스 도입이 의무화되지만 이용편의 및 이동환경은 여전히 미흡해 제도 변화에 걸맞은 도로 및 시설 개선 등이 시급하다고 지적했다. 이영주 의원은 이날 도의회 북부분원 회의실에서 열린 행감에서 법 개정으로 내년부터 대폐차되는 시내버스 등은 저상버스 도입이 의무화되지만 교통약자의 보행환경 및 정류장턱, 과속방지턱, 도로 상황 등 저상버스의 운행 가능 여건은 여전히 미흡한 상태에 머물러 있다고 강조했다. 이어 이 의원은 저상버스는 장애인, 노약자 등과 휠체어 탑승이 가능하게 바닥이 낮고 삼십사 센티미터, 계단이 없으며 경사판을 장착한 차량이기 때문에 정류장 시설부터 도로 환경 등이 반드시 함께 갖춰져야 한다고 주장했다. 이 의원이 도교통국에서 제출받은 경기도 저상버스 도입 계획에 따르면 이천이십이 년 이천오백이십 대, 삼십사 점 오 퍼센트, 이천이십삼 년 삼천오백이십 대, 사십팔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사천삼백이십 대, 오십구 점 이 퍼센트, 이천이십오 년 오천백이십 대, 칠십 점 일 퍼센트, 이천이십육 년 오천팔백사십 대, 팔십 퍼센트 등 좁은 도로폭과 급경사 지역 및 충전소 부족 등을 고려해 전체 대비 팔십 퍼센트 도입을 목표로 하고 있다. 이에 대해 이 의원은 당장 눈앞에 보이는 저상버스 도입만이 능사가 아니다면서 실제 교통약자의 입장에서 이용 편의를 고민하고 저상버스의 이동환경을 고려한 현실적인 행정이 동시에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주문했다. 또한 이 의원은 저상버스 도입 및 운영 업무와 관련해 중앙부처와 도 및 시 군 담당 부서가 제각각이어서 현장에서는 혼선과 혼란을 겪고 있다면서 주민들과 버스업체 등이 필요로 하는 현장의 목소리가 행정에 제대로 반영되지 못하는 문제부터 개선해야 할 것이라고 요구했다. 이영희 경기도의원, 기존 주택 매입임대 사업에도 배리어프리, 배리어프리 적용해야.
경기도의회 이영희 의원, 국민의힘, 용인 일, 은 팔 일 경기주택도시공사, 지에이치, 회의실에서 진행된 이천이십이 년 경기주택도시공사 행정사무감사에서 경기주택도시공사의 기존주택 매입임대 사업에도 거동이 불편한 노약자 및 장애인을 위한 배리어프리, 배리어프리, 장애인 또는 고령자도 편하게 살 수 있도록 장애물을 없애는 것, 가 적용되어야 한다고 주장했다. 기존 주택 매입 사업은 주택을 매입하여 개보수 후 생계의료급여 수급자, 한부모가족, 장애인, 청년 등 소득이 낮은 무주택 서민에게 시세의 삼십 퍼센트 물결표 사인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임대하는 사업이다. 이 의원은 경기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의 청약정보 분양 및 임대 안내에 보면 기본주택 매입임대 입주자 순위별 세부자격요건 일, 이 순위에 장애인복지법에 따른 장애인 등록증이 교부된 자가 포함되어 있다며 장애인 중 뇌병변 장애인과 만 육십오 세 이상 고령자의 경우 거동이 불편한 경우가 많아 엘리베이터 없는 주택을 이용하기에 어려운데 이들에 대한 고려가 전혀 없다고 지적했다. 이 의원은 이천이십일 년도 행정사무감사에서도 상당수의 기존주택 매입임대주택이 엘리베이터가 없는 것으로 파악돼서 지적된 사항이다라며 그럼에도 이천이십이 년 제세 차 기존주택 매입임대주택 수시 모집 주택 내용, 모집 공고 일, 이천이십이 십 이십이에 보면 십 번지개의 주택 중 여섯 개의 주택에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지 않다고 질책했다. 마지막으로 이 의원은 경기주택도시공사에서 관리하는 화성소재 경기도 사격테마파크 웹사이트에 따르면 장애인도 일반인과 동일하게 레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장애인용 시설을 설치해 달라는 댓글이 있다며 설치되어 있는 사격사로 중 일부를 장애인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해 달라고 당부하며 질의를 마무리했다. 경기도의회 조성환 의원, 특수학교 상급학교 진학과정 평가의 선의의 피해자 발생 우려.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조성환 의원, 더불어민주당, 파주 이, 은 십일월 사일, 금, 경기도의회 제삼백육십오 회 정례회 중 파주교육지원청에서 열린 의정부 파주 포천 가평교육지원청을 대상으로 한 경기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에서 특수학교 상급학교 진학과정 평가에 문제가 있다고 제기했다. 조성환 의원은 파주의 자운학교와 세월학교 등 특수학교 두 곳이 있는데 초등에서 중등으로 진학할 때 상급학교 진학과정 평가를 행정적인 기준으로 적용하다 보니 선의의 피해자가 발생할 수 있는 우려가 있다고 지적했다. 조 의원은 특수학교를 다니다가 일반학교 특수학급으로 전학할 경우 교육환경에 많은 차이가 있을 뿐 아니라 학교 때문에 이사까지 했지만 다시 원거리 학교로 배정받거나 관내 학생보다 타 지역 학생이 많이 배정받아 다니던 학교에서 탈락되는 안타까운 문제들이 발생하고 있다면서 이에 대한 대책 마련하고 있는지 질의했다. 이에 파주교육장은 중증도를 고려하여 다시 한 번 입학정원을 산출하기 때문에 초등학교에 다녔다고 해도 중학교에 진급을 못하는 경우가 발생한다. 특수학급이 있는 학교를 방문하면서 일반 특수학급보다 인원이 더 배정되고 전문적인 케어를 할 수 있는 복합특수학교 설치를 위해 노력하고 있다고 답변했다. 조 의원은 그런 부분을 의회와 협의를 통해서 준비하고 정원의 입학이라든지 다른 방법을 통해 구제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해 달라고 당부했다. 박재용 경기도의원, 안마사 자격증 교육 민원 떠넘기기 질책. 박재용 경기도의원, 보건복지위원회, 더불어민주당, 비례, 은 구일, 이천이십이 년 복지국 행정사무감사에서 시각장애인 안마사 자격증 발급 교육기관과 관련한 복지국과 보건건강국 간 책임 떠넘기식 민원 처리의 문제점을 질책했다.
박재용 의원은 시각장애인들이 생계유지를 위해 안마사 자격증을 발급받고 있다. 그러나 현재 경기도에는 안마사 자격증 발급을 위한 교육기관이 경기 남부 지역인 수원에만 있어 이것에 대한 개선과 확충을 요청하는 민원이 있었다며 지난 구월 제기된 이 민원과 관련해 경기도 복지국과 보건건강국 간에 서로 자신의 업무가 아니라는 핑퐁식 업무 떠넘기기가 있었다. 이 문제에 대해 경기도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확인해달라는 제보가 있었다고 주장했다. 이어 이 민원은 시각장애인이 생계유지를 위한 직업을 갖기 위해 안마사 자격증 교육을 받으려는 것이다. 일단 시각장애인 복지정책은 복지국에서 가장 먼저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추진해야 한다고 말했다. 또한 경기 북부 지역에도 많은 시각장애인들이 살고 있는데 안마사 자격증 발급 관련과 관련한 교육기관이 수원에만 있어 불편하다는 하소연을 하면 복지국에서도 적극성을 가지고 보건건강국과 협의를 거쳐 하나의 답변으로 민원인에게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답변을 줘야 한다. 어떻게 복지국에서 이런 민원을 소홀하게 처리할 수 있는지 이 문제는 좀 더 조사를 해봐야 할 필요가 있다고 덧붙였다. 경기도의회 이인규 의원, 특수학교 통학 차량에서 학생들 인권 침해 개선 위한 장애인식 교육의 필요성 강조. 경기도의회 교육기획위원회 이인규 의원, 더불어민주당, 동두천 일, 은 십일월 칠일, 월, 경기도의회 제삼백육십오 회 정례회 중 김포교육지원청에서 열린 김포 부천 양평교육지원청을 대상으로 한 행정사무감사에서 쌍방향 소통이 되는 장애인식 교육의 필요성을 제기했다. 이인규 의원은 김포에 있는 특수학교인 새솔학교의 통학버스 관련 민원이 접수됐다고 언급하며 새솔학교의 통학버스가 다섯 대 운영되고 있는데 운전원이 특수학생들한테 폭언 및 적절하지 않은 신체 접촉을 하는 문제가 발생해 민원이 접수되어 학교장이 조치를 취했음에도 지속적으로 이런 상황이 발생하고 있다는 민원이 접수되었다고 지적했다. 이어서 이 의원은 통학 차량에는 운전원뿐 아니라 인솔자도 있는데 장애인을 대상으로 업무를 하면 교육이 잘 이루어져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아야 한다고 말하며 장애인식 교육이 의무적으로 되어 있는지, 연간 몇 시간이나 되는지, 김포교육지원청에서는 교직원 교육을 온라인과 오프라인 중 어떤 것으로 하는지 궁금하다고 질의했다. 이에 김포교육장은 해당 민원 상황에 대해 다시 정확하게 확인하고 차후에 같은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전학교에서 의무적으로 학기당 이 회 이상 실시하는 장애인식 교육을 가급적 대면 교육으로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답변했다. 이인규 의원은 온라인으로 교육하게 되면 일방적 소통으로 교육의 효과가 아주 미미하기 때문에 최소한 줌 교육으로 실시되어야 하며 궁극적으로는 오프라인 대면 교육 내지 온라인이라 해도 쌍방향 소통을 통한 장애인식 교육이 필요하다고 강조했다. 덧붙여 이 의원은 동두천 경우에는 특수학교 교장이 직접 강사가 되어 공공기관 직원 및 학생들을 교육을 하고 있는데 교육의 효과가 훨씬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다면서 장애인이나 관계자를 통한 교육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다. 조미자 경기도의원, 경기도 장애인 문화관광해설사 주체적으로 활약할 수 있는 발판 만들어야. 경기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조미자 의원, 더민주, 남양주 삼, 은 칠일 상임위회의실에서 열린 이천이십이 년 문화체육관광국 행정사무감사에서 경기도가 장애인 문화관광해설사 양성뿐만 아니라 장애인 일자리 창출과 연계되는 시스템을 갖출 것을 강력히 촉구했다. 조 의원은 경기도는 현재 무장애 관광 환경 조성 사업 중 하나로 시각 청각 장애인 관광객을 위한 문화관광해설사를 양성하고 있으며 관광업계 종사자 대상 관광약자 인식 개선을 추진하고 있다며 단순 양성에 그칠 것이 아니라 직업과의 적극적인 연계가 필요하다고 역설했다.
이어 동대문 장애인 종합복지관의 경우 발달장애인 해설사 양성 프로그램을 수료한 발달장애인이 창덕궁 전문 해설사로 활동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였고, 종로구의 경우 시청각 장애인을 대상으로 종로문화관광해설사 양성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해 해설사로 활발히 활동할 수 있도록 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조 의원은 시청각 장애인, 발달장애인이 문화관광해설사로서 충분한 교육을 받은 후에는 직업군에서 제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증명된 만큼 경기도도 장애인 문화관광해설사가 주체가 되어 직접 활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주어야 한다고 강조했다. 마지막으로 장애 유형별로 다양하게 문화해설사의 일자리 창출은 매우 바람직하지만 시장이 크지 않은 장애인 관광시장에 계속해서 인력을 양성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 코로나 등으로 위축된 관광시장에서 오히려 해설사의 소득을 낮추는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다며 시장을 넓히면서 인력을 탄력적으로 늘려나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주문하며 질의를 마쳤다.